아, 제가 금주에 말씀을 준비하다가 아주 우연히 발견했어요. 나온 지는 한 십 년 좀 더 넘은, 예, 그 정도 책 같은데 한번 좀 띄워줘 보시겠까요? 아, 책 제목이죠. 위대한 결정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아, 근데 이 부제가 뭐냐면, 아, 세상을 바꾼 삼십사 인의 고뇌 속 선택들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런 내용이죠. 아, 인류 역사를 통틀어서 아, 삼십사 명, 다시 말하면 정치, 경제, 군사, 인권, 또 과학 모든 분야를 통틀어서 이 큰 획을 그은 사람들을 삼십사 명으로 뽑아서 그들의 이 고뇌 속 결정의 사건들을 다루는 책인데요. 자, 이 사람이 <clears throat> 역사 속에서 벌어졌던 위대한 결정들에는 세 가지의 특징이 있다고 얘기하네요. 한번 좀 띄워줘 보실까요? 첫 번째는 <clears throat> 아, 이 역사 속의 위대한 결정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 커다란 위험이 수반되는 여러 대안 중 하나를 선택하는 일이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거를 선택했을 때 좋은 일만 생기는 게 아니라 죽음을 자초할 수 있는 무시무시한 모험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또 하나는 두 번째, 그것은 반드시 내려야 했고 피할 수 없는 결정이었다. 근데 마지막으로 그것으로 사회를 변화시키고 역사의 물줄기를 되돌려 놓았다라고 하는, 어, 이야기인데, 그러면서 이제 여러 케이스를 얘기하는 겁니다. 내려줘 보세요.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이 저자가 이 서문에서 이런 얘기, 이 예를 들어요. 역사 속에 본인이 생각할 때 가장 위대한 결정 중에 하나를 여러분 아시겠지만 그 루비콘강을 건넌 로마 황제가 된 시저의 결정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 그거 이런 말 들어보셨죠? 주사위는 뭐했다? 던져졌다. 그 다음에 루비콘강을 건넜다. 요게 바로 이제 여기서 나오는데, 아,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로마 장군, 그 당시에 장군이었죠. 장군인 시저가 군대를 이끌고 군대를 동원해서 이 루비콘강을 건너면 반역죄로 죽습니다. 그래서 루비콘강을 건너기 전에는 군대를 다 해산시키고 홀몸으로 이제 건너가야 되는데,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이 루비콘강이 뭐 큰 강이냐? 아주 작은 강이야. 다리, 조그만 다리 하나요. 우리나라 웬만한 저 뭐 영동대교 비교도 안 되는 조그만 그냥 개울과 같은 다리거든요. 그런데 거기를 건너올 때는 반드시 군대를 다 해산시키고 와야 되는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시저가 어떻게 합니까? 군대를 동원해서 아, 루비콘강을 건너요. 그리고 폼페이우스와의 격전을 벌이고 결국은 황제가 되죠. 아, 그러니까 이 역사 속 위대한 결정에는 죽음을 무릅쓸 수도 있는 위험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저자가 이런 얘기를 해요. 이 루비콘적 요소, 이 루비콘적 요소라는 말을 하는데 이게 뭐냐면, 아, 이런 어떤 결, 위대한 결정이든지 이렇게 위험 없는 결정, 예, 위험 없는 결정, 목을 내놓, 내놓지 않는 결정이 없었다는 것이고, 그 위대한 결정으로 역사의 물줄기는 늘 새로워졌다 하면서 이제 서른네 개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제가 다 읽은 건 아니지만 읽어가면서 어, 참 굉장히 좋은 인사이트를 많이 주고 있는 책인데 여러분 한번 읽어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결정보다 탁월한, 가장 최고의 결심으로 그 자신은 물론이거니와 역사와 그리고 오고 가는 모든 세대를 새롭게 만든 한 신앙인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누굽니까? 에스라입니다. 예. 자, 이 에스라의, 그래서 오늘 제 설교 제목이 에스라의 결심, 다른 말로 말하면 에스라의 결정인데, 자, 그러면 에스라는 어떠한 상황에서 어떠한 결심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어떠한 결과가 빚어지게 되었는가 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묵상하려고 합니다. 자, 우리는 어제까지 에스라 육 장까지 해서 제일 차 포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여곡절 끝에 성전을 잘 건축해서 하나님께 봉헌해 드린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이 에스라서가요, 구조가 아주 단순합니다. 크게 두 가지예요. 일 장부터 육 장까지는 한번 따라 하실까요? 성전 건축. 성전 건축 이야기고, 칠 장부터 끝까지는 뭐냐면 에스라 이야기, 에스라 이야기. 아, 오늘부터 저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에스라를 <clears throat> 묵상하게 되는데, 자, 그러면 에스라는 어떤 사람이었을까? 자, 우리 일 절 말씀 좀 띄워주실까요? 함께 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아사랴의 손자요 실기야의 증손이요. 자, 오늘 일 절은 뭐로 시작하냐면 이 일 후에 바사왕 아닥사스다가 왕이 있을 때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생각에는 이 일이라고 하니까 뭐죠? 성전 건축. 왜냐하면 육 장에 성전 건축한 이야기가 나오고 하나님 앞에 성전을 봉헌한 이야기가 나오기 때문에, 끝나기 때문에 우리는 바로 성전 건축 후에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저 일 절과 육 장 마지막까지는요, 거의 오십칠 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자, 쉽게 말해 성전 건축 후에 오십칠 년이 지나서 제일 차 포로 귀환한 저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의 귀환자들은 거의 죽었습니다. 그리고 거의 죽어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자, 포로 일 세대 그 사만 이천삼백 명은 거의 다 죽었는데, 그럼 이 세대, 삼 세대들의 상황이 어땠을까? 여러분 보세요. 보통은 우리가 한 세대를 삼십 년 정도로 잡지 않습니까? 거의 두 세대가 흘러갔어요. 그래서 그들은 이제 예루살렘 그리고 유다 땅에서 기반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삶의 안정도 되찾은 거 맞습니다. 자, 그런데 저 이 세대, 삼 세대의 믿음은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이 타, 타락해버렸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방 족속들과 주변에 있는 이방 족속들과 하나님이 금했던 이방 족속들과 서로 통혼, 그리고 서로 뒤섞여 타락의 길을 가고 말할 수 없이 정말 처참한 믿음의 가장 밑바닥에 떨어져 버렸다는 것이거든요. 자, 바로 이러한 민족적 위기 상황에 하나님은 에스라를 준비시키는데요. 오늘 제가 다 읽진 않았지만 일 절과 오 절까지를 보면 에스라로부터 쭉쭉쭉 거슬러 올라가서 제십육 대 아론 제사장까지 올라갑니다. 쉽게 말해 제사, 제사장의 가정, 믿음의 반열에 속했던 자가 바로 에스라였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우리 하나님은 유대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간 그 상황 속에서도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을 키우고 양육 준비시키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포로로 끌려간 그 와중에서도 하나님은 에스라와 같은 믿음의 사람을 말씀으로 양육하고 준비시켰다는 것인데, 자, <clears throat> 자 육 절에 보면 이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등장합니다. 자, 우리 육 절 말씀 함께 봉독할까요? 자, 시작. 네, 자, 먼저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다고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제이 차 귀환 때 여러 백성들과 함께 올라왔다는 것이죠. 또 하나는 이 사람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였다. 학자. 그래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였다. 여러분, 저기 보면 율법에 익숙한 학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학자라는 단어가 여기서만 학자로 쓰이고 다른 데서는요, 서기관으로 번역이 됩니다. 서기관이 어떤 사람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는 사람이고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이 바로 서기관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페르시아에서의 서기관은요, 좀 달라요. 여러분, 우리나라에서도 서기관은요, 고위 관리예요. 어, 웬만한 그 공무원 이상의 높은 직급에 있는 사람인데, 이 서기관은요, 어, 당시 국무장관, 비서실장급에 해당하는 고위 관료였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사람은 왕에게 요청하는 것을 다 받을 정도로 왕의 극진한 총애를 받았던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물론 그가 왕의 총애를 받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서기관 에스라가 페르시아에서의 자신의 관직을 다 내려놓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갑니다. 언제요? 그리고 얼마나 시간이 걸렸을까요? 자, 우리 팔 절 구 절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이 에스라가 올라왔으니 왕의 제칠 년 다섯째 달이라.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을 입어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자, 보세요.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왔는데 제칠 년 다섯째 달. 자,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그 다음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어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여러분, 첫째 달 초하루에 출발을 했어요. 다섯째 달 초하루에 도착했으니 몇 달 걸렸죠? 넉 달에 걸려서 예루살렘에 도착한 것입니다. 여러분, 어, 이 바벨론에서 예루살렘까지는 직선 거리로 천오백 킬로미터입니다. 근데 이 길은 직선으로 천오백 길이지, 여러분 요즘처럼 고속도로가 나 있겠어요? 꾸불꾸불 산을 건너 강을 건너 엄청나게 험난한 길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길을 넉 달에 걸쳐서 아, 도착했다는 것인데, 그것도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어 도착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런 질문이 좀 들 필요가 있습니다. 이미 페르시아에서 서기관으로 고위 관료의 직분을 갖고 있는, 그리고 왕에게 뭘 요청해도 다 받을 수 있는 최고의 신임을 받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또 하나, 바벨론에서 예루살렘까지 오는 길은요, 걸어서 오는 길이거든요. 여러분, 서울에서 부산까지 거의 사백 킬로미터 아니겠습니까? 왔다가 두 번을 왕복할 정도로, 요즘은 고속도로라도 있으니까 가지만 그 당시엔 중간에 도적대들, 산적대들, 얼마나 숨은 복병들이 많았는지 몰라요. 그래서 정상적으로 오는 길은 이건 절대 쉬운 길이 아니었습니다. 목숨이 달아날지도 모르고 생사가 불투명한 그 먼 길, 위험한 길, 죽음이 도사리는 그 길을 이 사람이 왜 와야 됐을까?
얼마든지 페르시아에서 편한 편한 관료로서 살 수 있었는데. 자, 그런데 오늘 십 절에 에스라가 이 위험천만한 모험을 단행할 수 있었던 그 비결을 단 한 절로 이렇게 선포합니다. 자, 우리 함께 십 절 크게 봉독합니다. 시작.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 자, 그래서 오늘 제 설교 제목이 에스라의 결심이라는 것, 결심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구절을요, 다른 번역 성경이 이렇게 번역하고 있거든요. 한번 좀 읽어볼까요? 자, 시작. 이 번역 또한 가슴에 오지 않나요? 에스라는 여호와의 법을 깨쳐 몸소 실천할 뿐만 아니라 그 법령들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싶은 마음밖에 없었다. 그러니까 에스라를 사로잡고 있었던 그 일편단심은 저들에게 가서 예, 내가 말씀을 연구하고 몸소 실천할 뿐만 아니라 가르치려고 하는 그 일편단심, 그거 하나밖에 다른 거 없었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 저 바벨론에서 관료직을 내려놓고 예루살렘으로 오게 된 결정적인 그 일은 저거 하나밖에, 완전히 저 결심에 사로잡혀서 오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인데, 자, 근데 여러분 이 에스라의 결심을 좀 살펴보면요, 재미납니다. 자, 아까 우리 십 절을 좀 띄워줘 보세요. 이 사람이 세 가지를 결심합니다. 여러분 펜이 있으면 적으세요. 동그라미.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뭐했다? 연구의 동그라미. 그 다음 준행하며, 준행의 동그라미. 그 다음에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뭐하기로? 가르치기로. 요 세 개 동그라미 했어요. 그러니까 연구, 준행, 가르치기, 이 세 가지를 결심했다라는 겁니다. 어디서? 저 바벨론 땅에서. 어, 여러분 여기서 <clears throat> 첫 번째로 율법을 연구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저 연구라는 말은요, 히브리어의 이 다라쉬라는 말인데 뭐냐면 면밀히 찾다, 면밀히 찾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율법을 그냥 대충 읽은 게 아니라 그 율법의 말씀이 의미하는 참뜻, 그 율법 하나님 말씀의 진정한 의미를 정확히 꿰뚫어 알기 위해 애쓰고 찾고 수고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요, 이 에스라의 탁월함은 저 연구에만 있지 않습니다. 두 번째가 뭡니까? 준행하며. 보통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죠. 놀라운 교훈을 발견하죠. 그러면요, 가르치기 바빠요. 전하기 바빠요. 책 내기 바쁩니다. 근데 이 사람은 먼저 자기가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그 의미를 제대로 캐치하고 나서 먼저 자기에게 준행했다. 자기에게 먼저 적용했다 이 말이에요. 자기에게 먼저 순종을 가하여 자기가 그 말씀대로 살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 깨달아진 진리와 은혜와 교훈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는 것. 이 세 가지. 한번 따라할까요? 연구, 준행, 가르치기. 여러분, 근데 이게 많은 경우 순서가 바뀌거든요. 연구, 가르치기 이렇게 가는데 이 사람은 연구에서 자기에게 먼저 첫 번째로 적용을 시켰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렇게 단단히 결심하고 바벨론을 떠나온 에스라엘, 에스라에게 어떤 일이 펼쳐집니까? 우리가 계속 보겠지만 두 가지가 펼쳐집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그의 길을 순적하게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구 절 말씀 좀 띄워주세요. 구 절 말씀요. 함께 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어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여러분, 저기 바벨론에서 떠났는데 잘 도착했어요. 근데 그 중간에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었다. 여러분, 이 에스라서를 보면요, 하나님이 도우셨다, 하나님의 선한 손이, 이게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재미난 게 있습니다. 에스라의 이름 자체가 따라 하실까요? 하나님이 도우신다. 하나님이 도우신다. 이게 또한 에스라의 이름인데 이름 그대로 그의 삶의 족적은요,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셔서 그를 돕고 역사하신 삶의 족적이었다는 것입니다. 예, 이렇게 단단히 결심을 하고 길을 떠난 에스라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그를 도우시고 지키셔서 무사히 잘 안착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그뿐만이 아닙니다. 내일부터 이제 에스라에 대해 본격적으로 나오는데 에스라가 이렇게 가겠다는 결단을 내렸잖아요. 그랬더니 왕이 에스라를 위해서 모든 것을 제공하는데 얼마나 풍성하게 제공해 주는 줄 아십니까? 자기 혼자 가지 못하도록 이스라엘 백성, 제사장, 레위 사람들은 물론이거니와 유다와 예루살렘의 형편을 살피기 위해 왕과 일곱 자문관도 보냅니다. 근데 은과 금도 풍성하게 보내고 온갖 보물들, 그리고 진귀한 그릇들도 함께 보냅니다. 뿐만 아닙니다. 저 창고지기 강 건너편, 유브라데 강 건너편 창고지기에게 명해서 앞으로 에스라가 하려고 하는 그 모든 어떠한 기물도 어떠한 자재도 다 주도록, 요청하는 대로 다 주도록 명령을 내리면서 보냅니다.
쉽게 얘기해, 에스라의 앞길에 순적하게 형통하게 인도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또 하나, 하나님은 에스라의 그 소원대로 온갖 죄악에 빠져있는 저 이스라엘을 제대로 가르치고 제대로 개혁시킴으로 인해 저들을 말씀의 자리에, 말씀의 자리, 그리고 은총의 자리로 돌아오게 만드는 진정한 부흥과 회복의 주인공이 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 준행하며 가르치기로 결심 결정했을 때 하나님은 그의 결심 결단을 기쁘게 여기사, 기쁘게 여기사, 결단은 이만큼 했는데 그 이상 상상할 수 없는 은혜로 도우시고 역사하시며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여러분에게 이런 도전을 드리고 싶어요. 자, 에스라 칠 장 십 절 다시 띄워주세요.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다시 봉독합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저기 에스라에 내 이름을 넣는 겁니다. 저로 말하면 김영생이에요. 다 아시는 겁니다. 자, 이름을 넣어서 한번 해봅시다. 시작. 김영생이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 가르치기로 결심. 다 하셨나요? 다시 한번 더 크게 합니다. 시작. 김영생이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 할렐루야. 여러분, 말씀 준비하는 중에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감동은 이거예요. 이 에스라는 누가 아니라 바로 너다. 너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자, 나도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매일마다 만나러 주시는 이 매일 성경을 우리가 깊이 읽고 묵상하며, 두 번째, 매일마다 주시는 말씀대로 내가 한번 살아보고 시도해보고 적용해보고 내 삶 속에, 그리고 그 깨달아진 은혜를 나누고 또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이런 은혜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함께 나눈다면 이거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할렐루야. 제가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올해 우리가 이 매일 성경으로 하면서 제 마음에 지금 그래도 많은 분들이 하고 있지만 제 목표는 모든 분들이거든요. 할렐루야. 주일날 여러분 이거 갖고 오셨죠? 주일 설교 적고 계시죠? 아멘. 제가 불시에 꼭 여러분들이 지참해서 하시기 바라는데, 어, 저는 믿습니다. 오늘 에스라와 같이 매일마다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말씀으로 내가 믿고 그 말씀 앞에서 나를 비추고 말씀대로 내가 살아보며 그 말씀을 함께 나눌 때 하나님의 선한 손이 우리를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에스라와 같이 순종과 묵상과 순종과 나눔을 결심할 때 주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우리 눈을 열어 우리 눈을 열어 주의 법에 기이한 것을 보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에스라와 같이 순종을 결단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나를 변화시키시고 내 주변의 모든 삶을 아름답게 그리고 자유케 변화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제가요, 엊그제 금요 심야 때 있었던 일입니다. 간증을 하나 드릴게요. 말씀 잘 전하고 나서 정말 뜨겁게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고 앞에서 기도하는데 제 마음속에 글쎄 뭘, 뭔가 좀 복잡한 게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께 이런 기도가 돼요. 하나님, 저를 좀 자유케 해주세요. 자유케. 하나님 좀 풀어주세요. 이런 기도를 내가 하고 있는 거예요. 열심히 기도하고 있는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갑자기 저한테 이 말씀 주셨어요. 한번 좀 띄워주시고 요한복음, 요한복음, 요한복음 팔 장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아주 불꽃처럼 저에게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따라합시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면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가 될 뿐만 아니라 그리고 진리를 깨닫게 될진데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할 줄로 믿습니다. 제가 기도하다가 기도를 끝냈어요. 주님, 더 이상 자유케 해달라는 기도 안 할게요. 주님이 하는 게 뭡니까? 너 내 말씀 안에만 거해. 내 말씀만 붙잡아. 내 말씀대로만 살아봐. 그러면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보너스가 뭐냐? 넌 그때부터 내 제자가 되는 거고. 할렐루야. 넌 그때부터 진정한 자유의 길로 인도해 줄 것이라는 거야. 아멘. 여러분, 저만 그러겠어요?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크던 작던 수고하고 무거운 짐들, 여러 멍에, 여러 쇠사슬들을 우리는 가지고 염려거리, 근심거리를 가지고 와요. 어찌 보면 제가 여러분에게 예언합니다. 죽을 때까지, 우리 육신의 장막을 벗을 때까지 우리 존재는 자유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진정한 자유는 하나님 나라에서 얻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 그럼에도 하나님 나라에서 누릴 그 참 자유는 언제 오는 것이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묵상하고 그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하며 함께 나눌 때 여러분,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속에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함께 다 같이요. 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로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에게 장애물이 장애가 되지 않도록 역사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오늘 에스라의 결단이 저와 여러분의 결단이 되어 제이의 제삼의 에스라들이 다 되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저는요, 이, 이 글을 참 좋아합니다. 이 글을 참 좋아합니다. 한번 좀 띄워줘 보실까요? 이 부딪혀보는 삶인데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자, 시작. 목표를 향해 열심히 노력하다가 무참하게 실패할지라도 나태하고 소심한 영혼으로 평범하게 살기보다는 나을 것이다. 용기를 다하여 싸웠으나 아무런 갈채가 없을지라도 대의를 위한 모험도 없이 편안한 만족 속에서 살기보다는 나을 것이다. 부딪혀보고 살아가는 나날들이 보다 나은 앞날의 초석이 되리니 비록 승리가 내 것이 된다 할지라도 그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내 도전의 역사를 배울 것이다. 아멘. 저는 하나님 말씀 이상으로 좋아합니다. 제 서재에 붙어있는 글인데, 여러분, 오늘 에스라의 그 모험이 그 자신을 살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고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우리를 살리고 있지 않겠습니까? 할렐루야. 자, 그렇다면 우리가요, 날마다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붙잡고 살아보고 시도해보고 실험해보고 거기서 주시는 그 은혜를 함께 서로 나눌 때 여러분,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내 심령은 천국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여러분 한번 보자고요. 저는요, 이 믿음의 실험이라는 말을 참 좋아해요.
여러분, 한번 정말요, 하나님 주신 말씀 가지고 한번 우리가 살아보자고요. 한번 도전해보자고요. 아멘? 그게 내가 순종하기에, 내가 도전하기에 버거워 보일지 모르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이 가장 필요해서 나에게 주신 말씀이니 한번 도전해보자는 거예요. 여러분, 올해요, 저도 여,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만 좀 속된 말 빼도 박도 못하게 됐어요. 주일마다 하나님이 정해주시는 말씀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매일마다 주시는 말씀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건 빼도 박도 못해요. 저는 이 말씀을 전해야 될 것이고 이 말씀 앞에 깊이 묵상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에스라의 이 결단과 결심을 우리에게 주셨을까라는 거예요. 여러분, 에스라의 결심이 우리 모두의 결심이 될 때 저와 여러분은 또 다른 에스라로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다른 에스라. 이 시대에 정말 필요한 에스라. 이 시대를 개혁하고 이 시대를 정말 부흥으로 인도하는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진정한 참 에스라. 하나님이 도우시는. 여러분, 에스라 이름도 좋아요. 하나님이 뭐 하신다? 도우신다. 옆에 분 인사하겠습니다. 진정한 에스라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얼마든지 그렇게 될 수 있고 그렇게 돼야 합니다. 오늘 에스라의 이 결단, 십 절 다시 띄워주세요. 십 절 다시 한번요. 일주일 내내 이 말씀 붙잡으셔야 됩니다. 시작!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 가르치기를 결심. 할렐루야. 에스라의 저 결심은 이제 누구의 결심이 아니라 바로 나의 결심입니다. 에스라의 삶의 놀라운 형통은 이제 우리 모두의 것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오백이